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기아 스팅어입니다. 2.0 터보 이륜구동 플래티넘 모델이고 47,200km를 탔습니다. 2019년 1월에 출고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2,890만원입니다. 성능 점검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산화탄소 0.02, 탄화수소 15ppm으로 주행거리에 비해서 적당하다고 보이고요. 입고 기간은 대략 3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소유자 변경 1회, 1인 신조차고 내차 피해, 보험 이력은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차의 상태는 좋아 보이는데 어떤 상태인지 저와 함께 부산으로 떠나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상구보리의 자동차 여행입니다. 여기는 부산 해운대고요. 저는 저기 해운대 저 강변 자동차 매매단지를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좌회전 1.8km입니다. 가깝네요. 지금 보러 가는 차는 스팅어입니다. 스팅어인데 영상 캡처 제가 아까 올려드렸을 텐데 차가 특별히 이상 있을 만한 부분이 없어 보이거든요. 여러 가지 보험 이력도 그렇고 스펙상으로는 완벽해 보입니다. 그래서 큰 문제가 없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정말 어떤 상태인지는 괜찮겠죠. 특별히 문제가 있을 거 없어 보이고, 스팅어는 제가 썩 좋아하는 류의 자동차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그란 투리스모, 그러니까 GT카의 본격적인 서막을 연 나름대로 이제 의미 있는 자동차입니다. 그리고 2.0하고 3.3, 현행 신형은 2.5리터 세타3 엔진이 장착되어 나오지만 3.3리터 같은 경우는 퍼포먼스도 준수하고 실내 공간도 넓고, 그래서 제가 타는 이런 아주 모닝 시합차 이런 거 하고 좀 다르게 좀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자동차이죠. 일상에서 편하게 또 장거리 운행을 하는데도 스트레스가 없고 여유로운 공간과 넉넉한 출력, 그리고 멋진 스타일링, 이런 게 바로 GT카의 덕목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덕목을 고루고루 다 갖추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약간 아쉬운 부분은 약간 이제 마세라티 실루엣을 너무 많이 좀 가지고 있어서 약간 좀 독창적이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요? 약간 좀 야 유니크하다, 독창적이다, 개성있다 이제 이런 말보다는 어디서 많이 본 차인데, 예, 마세라티죠. 아무튼 어찌되었건가 디자인이 멋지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그런 서울 도시, 서울 그 샘미남, 저기 샘미남, 꽃미남 같은 스타일도 별로 안 좋아해서 저한테는 이제 별로 이렇게 맞는 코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쁘게 생기고 멋지게 생기고 그 다음에 성능이면 성능, 공간이면 공간, 게다가 국산차니까 뭐 수리하기도 편하고 뭐 중고차 가격도 물론 우리나라에서 비주류 차량이죠. 하지만 그래도 나름 준수한 현대기아차니까 중고차 가격도 뭐 나쁘지 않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정도의 포지셔닝 이제 컨셉을 가진 수입차를 돌려보면 무슨 차가 있을까? 무슨 차가 있을까요? GT카가? 아, 아우디 A7이죠. 아우디 A7 있네. 아우디 A7 비싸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 이제 굉장히 가성비가 있는 차죠. 그것은 확실합니다. 고객님께서도 저한테 이제 문의를 주실 때, 아, 스팅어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라고 시작하시더라고요. 아, 좋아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아니, 싫어하는 건 아닙니다. 단지 그렇게 관심이 없을 뿐이죠. 그겁니다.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뭐 좋아하고 싫어하고 하는 관심 별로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큰 사이즈의 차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이고 차가 좋다 나쁘다의 의미는 아닙니다. 취향인 거니까요. 고객님께서 스팅어를 뭐 너무 너무 예뻐서 하시고 싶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듯 저는 해치백 좀 작은 차들 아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사람의 취향 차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각자의 만족이 제일 중요한 거죠. 아무튼 여기 강변도로이고 저기 어디지? 저기 파크랜드 건물이 있거든요. 그 바로 옆에 중고차 단지가 있죠. 저도 여기는 아주 자주까지는 아니지만 제네시스 BH 출고한 적도 있고 나름 여기는 다 좋은 인상이 많은, 그 다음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4, 여기는 좋은 인상이 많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럼 오늘도 왠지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좀 약간 기대가 되고요. 아, 해운대 저기 보이죠? 강변 자동차 매매단지. 여기서 유턴해서 가면 되죠. 자주 오는 곳이니까. 어우, 이건 신호빨이 아주 그냥 잘 봤네요. 그래서 여기가 바로 단지거든요.
근데 판매자분 전화하니까 전화를 안 받으시던데 뭐 업무 보고 계시는지. 지금 점심시간입니다. 11시 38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점심시간에 차 보는 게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유가 있는데 조용하잖아요. 이렇게 조용할 때 차 보는 거 저 좋아합니다. 네, 도착했고 해운대에서 제일 오래된 단지 중 하나죠. 여긴 그래도 단지가 아주 크진 않아도 회전은 빠를 거예요. 해운대에 있으니까. 저한테 이렇게 차 보러 오면 맨날 저한테 물어보는 거. 탁송입니까? <laughs> 탁송 아닌데. 네, 여기 뭐 자주 왔던 곳이죠. 아, 이제 슬슬 더워지네. 날이 이제 완전 한겨울에서 슬슬 좀 더워지는. 판매자분 어디, 원래 제가 2시까지 오기로 했었거든요. 판매자분 외근 중이시라고 먼저 차를 보고 있으라고 합니다. 아, 저 옆에 있네. <laughs> 차를 좀 빼달라고 했는데 빼주시는 것 같습니다. 고맙네. 안쪽에 있어가지고 여기 단지 특성상 그렇거든요. 차 깨끗한데요, 일단 첫인상은. 네, 일단 요 앞에 차 빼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자분이 예전에 여기 제네시스, 아, 왜 이랬더라. 옛날에 제네시스 그 판매자분이시더라고요. 지금 판매자분 아직 외근 나갔다 안 들어오셨다고 하시고 차 보고 있으라고 하시네요. 네, 일단은 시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운전부터 하고, 아직 뭐 주행거리 4만 몇천 킬로밖에 안 됐고 보증도 남은 차니까 보증이 끝났나? 20, 21. 일반 보증은 끝났네요. 그래도 뭐 사실 신차급이라서 하체는 좀 단단한 편이긴 한데 컨디션은 괜찮은 수준입니다. 와, 근데 이 보세요. 이거 진동이 희한하게 이 세타2 이 엔진이 진동이 많더란 말입니다.
약 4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일반 보증은 다 끝나버렸네. 아직 엔진 미션 보증 남아있고. 오케이. 하체 컨디션 괜찮고 차는 굉장히 단단한데 조향이나 제동 괜찮은 수준입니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뭐 외관하고 살펴봤는데 새 차네요. 새 차. 실 들어간 데 없고 일단 돌아가겠습니다. 네, 주행상 아무런 특이점이 없다. 어우, 생각보다 단단하다. <laughs> 차가. 근데 예전부터 느꼈지만 이 현대기아 이 후륜 powertrain은 이 저 RPM 진동이 너무 많아. 아, 진짜 이거 마음에 안 듭니다. 굉장히 불쾌해요. 요즘 차 좀 개선된 줄 알았더니 그렇지도 않네요. 제네시스 한번 타봐야 되겠네요. 제네시스는 이게 많이 좋아졌는지. 아우, 마음에 안 들어. 네, 일단은 새 차네, 새 차. 새 차네요. 마오라도 그래. 새 차인데? 이렇게 새 차 오랜만에 보는데요. 아, 완전 새 차인데? 부싱도. 타이어가 왜 이렇게 경화가 됐지?
와, 네. 괜찮고요. 네, 하우징, 흑실, 그 다음에 저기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아 뜨거워! 여기 엔진오일 팬도 깨끗합니다. 여기 하우징도 괜찮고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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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네, 오케이. 아, 완전 새 차네요. <laughs> 오케이. 네, 일단은 시운전하고 뭐 리프트까지 다 봤고요. 일단 아무런 특이점이 없습니다. 주행거리 4만 킬로 네, 스팅어 차량인데 이렇게 생겼고, 뭐 저도 알고 여러분도 알고 다 아시는 차니까 살펴볼까요? 특이점이 없습니다. 그냥 뭐 범퍼도 새 차예요, 새 차. 외관은 보면 다 새 차입니다. 그냥 뭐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도 깨끗하고 뭐 언급드릴 게 없는 완벽한 새 차입니다. 네, 뭐 아이필러 다 신차급입니다. 유리도 16년 하나, 둘, 셋, 16년 6월. 그리고 뭐 크게 돌빵, 뭐 스팅어는 좀 달릴 법한 차잖아요. 근데 유리도 깨끗해. 이런 데도 뭐 단차도 잘 맞고 범퍼도 칠이 없습니다. 툭 출고 라이트 요런 데 막 돌빵 생기거든요. 이게 쏘는 차기 때문에 얌전히 타신 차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없어. 긁힌 데도 없고 굉장히 양호합니다. 그죠? 뒷범퍼도 그렇고 뭐 언급드릴 게 없습니다. 아주 깨끗해요. 이런 거는 다 그냥 여기 약간 스크래치가 있네. 뭐 이런 거 말고는 뭐 유리 다, 네, 새 차네요, 새 차. 네, 휠입니다. 휠도 뭐, 휠은 복원을 했네. 네, 휠은 약간 복원의 흔적이 보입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약간 좀 갈라졌어요. 차를 많이 안 탔네. 3년 동안 차 많이 안 탔고, 브레이크 패드는 한 40% 정도 남았습니다. 18년 07 주차 브리지스톤 포텐자 RE 97 AS02, 이름도 길다. 편마모는 관찰되지 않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tread는 6mm니까 뭐 아직 한참 남았고요. 80% 이상 남았고, 뒤 휠입니다. 여기도 약간 복원이 있는데 휠은 도장이 한 번 있는 것 같고요. 뒤에 패드도 한 50%. 역시 편마모는 관찰되지 않습니다. 뒤 후륜이니까 뒤가 빨리 달래? 4mm, 그러니까 한 50. 타이어 로테이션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앞뒤 타이어가 스퀘어 타입인가? 뒤가 더 굴러? 2 둘두로 4518이네? 그럼 한번 로테이션 해주면 됩니다. 네. 휠 타이어 수준도 양호합니다. 그래서 뭐 외관은 뭐 특별히 언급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트렁크는 근데 찌든 데 없고 그냥 완전 신차급 상태예요. 이런 데도 아예 그냥 뽑힌 흔적도 없고 스티커 붙어 있고, 네. 아무런 수리 흔적도 없고요. 트렁크도 새 차다, 새 차. 새 차예요, 새 차. Temporary kit. 네, 새 차입니다. 아무것도 특이점이 없어요. 네, 실내입니다. 실내도 그냥 신차급 상태입니다. 뭐 여기 약간 좀 갈라진 거 보세요. 새 차죠. 이거 뭐, 네, 시트는 약간의 이제, 예, 마찰로 인한 좀 사용감은 조금 느껴지는데, 네, 보세요. 매트 깨끗한 거 보세요. 이야, 이거 어떻게 세차를 떠나서 굉장히 깨끗하게 탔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긴 뭐 말할 필요도 없고. 네, 요런 데 보세요. 예, 2열도 그냥 새 겁니다. 사람이 안 탔어요. 여기 약간 좀 커브로 인한 오염은 있는데, 그런데도 뭐 수리나 누수의 흔적 전혀 없고요. 천정 내장재, 네, 여기 약간 오염이 있긴 한데 아무튼 실내는 신차 수준입니다. 따로 언급 드릴 부분 없습니다. 너무 깨끗한데? 네, 탈착 흔적 없고요. 그리고 센터 콘솔도 열쇠 두 개 다 있고, 깨끗한 거 보세요. 오, 오케이. 그런데도 그냥 새 거예요, 새 거. 새 건데. 네, 엔진룸입니다. 엔진룸은 당연히 수리가 없고요. 네. 당연히 수리가 없습니다. 다 그냥 출고 딱 상태예요. 굉장히 풀리가 많이 없어졌죠. <laughs> 요즘 다 전동화가 돼가지고 뭐 걸리는 벨트, 풀리 이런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엔진 오일이니까, 엔진 오일은 교환한 지 조금 돼 보인다, 그죠? 딱 F선에 있고요. 아, 엔진 오일은 바로 교환해야 되겠다. 그리고 엔진 오일 캡도 뭐 특별한 특이점은 없습니다. 이게 누가 봐도 BMW랑 똑같네, 아주 그냥. 그냥 엔진이 좀 높다, 그죠? 냉각수입니다. 냉각수는 네, 산도 한 7.0 정도 되어 보이고, 지금 리저브통에 바닥에 있어요. 그래서 냉각수는 좀 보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 왜 자기들이 F하고 로우를 가이드를 줬으면 왜 이거보다 주는 거야? 4만 킬로밖에 안 된 차가. 사고 흔적은 없고요. 벨트도 굉장히 얇죠. 그러니까 엔진의 부하 자체가 걸릴 게 없어요. 그냥 뭐 요즘에는 이런 발전기, 워터 펌프 그 정도만 걸려 있어서 연비 때문에 그렇죠. 터빈도 깨끗하고 가스켓도 깨끗하고요. 거울로 한번 볼게요. 이제 이게 엔진 프론트 케이스라고 합니다. 엔진 프론트 케이스는 요즘 체인 방식이라서 오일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오일이 안 들어가던 방식하고 달리 오일이 좀 비치는 게 좀 많이 있죠. 일반적으로 괜찮고, 터빈도 깨끗합니다. 잠바카바도 지금 누유는 없고요. 그래서 엔진룸은 특이점이 없다. 새거다. 브레이크도 상태가 좋다. 냉각수 보충만 하면 되겠다. 엔진오일만 교환하면 되겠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네, 아직 새 차라 그런지 좀 조용한 편입니다. 네, 아무래도 직분사라 그런지 조금 사기통 치고 진동은 좀 있는 편입니다. 엔진 고유의 진동은요. 네, 엔진룸은 특이사항이 없는 신차급 상태입니다. 중화로 잘 들어오고, 오케이, 누유가 없고, 직분사는 그을음이 좀 나와요. 비교적 적네. 아직 신차급 상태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양호합니다. 네, 뒤에 열선은 햇빛을 받긴 했지만 그래도 열선 잘 나오고요. 2열 열선도 잘 나옵니다.
네, 진동이 가늘게 들어오죠. 그래서 후진을 보면 증가하고, 그 다음에 드라이브를 넣어도 진동이 증가하는 수치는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엔진 마운트는 역시 신차급답게 건강하다라고 보입니다. 열선 다 잘 들어오고요. 통풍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네, 옆에 차 배기 소리가 문제가 없고요. 에어컨 잘 나옵니다. 에어컨은 우리나라 차들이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 일관되게 잘 나옵니다. 야, 역시 공조기는 우리나라 최고야. 국산차가 이런 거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잘 나옵니다. 스티어링 기어도 문제가 없고요. 네, 오류 코드, 네, 이상 코드 뜨지 않습니다. 네, 특별한 문제 관찰되지 않고요. 배터리 전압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보자. 네, 배터리 전압 짱짱하죠. 특별한 특이점 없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차는 신차입니다. 신차. 이 정도면. 외관이 약간 미세한 스크래치들 좀 있는데, <clears throat> 신차입니다. 그냥 전시차에 앉아서 구경하는 느낌이랄까? 정말 다행입니다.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 좋은 차 구매를 축하드리고요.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알았어. 그러면 저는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역시 타보니까 스팅어가 저하고 약간 좀 코드는 안 맞지만 매력적인 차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